안녕하세요, 그린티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오늘은 제가 뭐 딱히 할 게 아니라 어, 그 저번에 손수건 만든 거 있잖아요. 손수건 그거 만든 거 다 말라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인형한테, 양 인형한테 이렇게 둘렀는데요. 이렇게 이렇게 여기 물감 묻은 부분은 되게 가죽같이 되게 굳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되게 막 솜같이 뽀송뽀송해졌고요. 이것도 말라서 이렇게 풀러보면 이게 인형 손수건으로 쓰기 되게 좋아요. 그냥 펼쳐보면 이렇게 다 되는데요. 제가 저번에 했던 거 있죠? 되게 못생겼던 거. 어, 전 그냥 막 했던 거 다 말랐고요. 이렇게 되게 촉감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거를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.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런 인형한테 씌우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서 묶어주세요. 뭘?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언니가 들어와서. 어, 어 이상한데? 어, 됐다. 이렇게 됐고요. 뭐하지? 진짜 할 거 없네. 어, 어, 뭐 만들기 하지? 할 게 없는데. 아, 뭐 예고해드릴게요. 저 나중에 수제가루콕 많이 찍을 거고요. 그리고 나중에 가루콕 가방 소개할 거고, 나중에 가루콕 판매도 할 거예요. 판매할 때, 어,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이렇게 손수건, 어, 만드시면 저처럼 이렇게 이상하게 만드시지 마시고 모양 예쁘게 하셔가지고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먹고. 이게 왜 이렇게 됐지?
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저는, 저는 그냥 오늘 이렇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